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중진인 어, 김영환 의원을 연결해서 견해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김영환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야가 강대강 극한 대결 양상 보이고 있는데 우선 어떻게 보세요?
아, 우선 어, 대통령이 이 문제에 관해서 어, 유체 이탈 화법을 보이고 있는 것, 어, 여야에만 맡기고 있는 것, 이것이 참 제일 곤혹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말씀은 어, 책임이 무한 책임이 당신에게 있다.
네.
그리고 어, 유가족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특별법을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에, 꼭 사돈 낱말하듯이 이렇게 에, 이 사태를 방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대통령께서 결심해야 이 문제가 풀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여와 야 그리고 유가족들이 머리를 맞대고 어, 한 발짝씩 에, 이 문제를 양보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면서 빨리 특별법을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통령이 결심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네.
지금 대통령의 침묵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어, 지금 새누리당 일각에서도 위로 차원에서라도 좀 대통령이 유가족을 면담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을 새누리당에서도 지금 계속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어, 근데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이 결심을 해야 된다. 어떤 결심을 말씀하시는지요?
아, 우선은 그 이 사태가 정부의 무능, 이 구조 과정에서 그 문제를 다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따라, 따라서 유가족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특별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전향적인 자세를 가져야 될 거고요.
네.
정부 여당이. 그리고 대통령은 지금 이제 단식하고 있는 우선 김형오 씨를 만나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단식을 끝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 대통령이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분노 모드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자꾸 옹호하고 정부 여당이 그 시간을 끄는 그런 태도가 아니라, 아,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었겠는가, 왜 이런 보고가 왔는가, 왜 우리가 이것을 살리지 못했는가 하는 것에 대한 자책과 반성을 하면서 어, 정부 여당에 대해서 이것을 대통령께서 분노하는 모습을 가지셔야지, 이것을 자꾸 어, 덮어나가는 듯한, 피해나가는 듯한 이런 인상을 갖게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유가족과 대통령이 같은 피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분들을 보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정치권에 대해서 대통령이 좀 여야 정치권에 대해서 분노를 좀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분노를 느껴서 이제 유가족을 좀 만나서 위로도 좀 하고, 아, 이렇게 유가족의 얘기도 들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예, 대통령이 이번 일로 또 본인도 굉장히 놀라셨을 것이고, 또 이것을 구제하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이 본인에도 있지만 정부 여당에게 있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것을 일벌백계하고 진상을 규명하는 일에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 멀리 떨어져서 관망만 하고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분노를 느껴서 지금 여권이라든가 야권에 지금 강하게 좀 압박을 넣으면은 일단 뭐 여권도 움직일 수가 있고요. 지금 야당도 물론 이제 장외투쟁, 어, 지금 농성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풀 수 있고 이제 그렇다는 말씀인데, 어, 지금 유가족과 새누리당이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자 어떤 그 협상 구도인데요.
네네.
이런 질문을 사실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새정치민주연합 소속이시니까요.
예.
야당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 참 그, 어, 그 곤혹스러운 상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바라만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라고 생각하고 지금 우리가 투쟁을 하고는 있는데 이것이 어, 시간 끌기식으로 보이고 또 실제로 실질적인 힘을 이 세월호 특별법에 그, 어, 뭔가 크게 기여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그건 우리가 그 두 번의 합의를 어, 유가족들의 동의 없이 진행한 결과로 그렇게 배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야당이 국회를 포기하지 말고 국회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역할을 병행해야 될 텐데 이것을 이제 보이콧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국민의 지지를 받기가 어렵고 결국은 이 투쟁은 명분과 성과를 거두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새정치민주연합이 야당으로서 어떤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너무나 어렵고 복잡한 이 합의를, 예민한 합의를 너무나 쉽게 합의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유가족들한테 동의를 구한다거나 밀어제낀다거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그 오판이 오늘 이 사태를 불렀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어, 지금 당내에서도 당 차원의 어떤 극한 투쟁은 곤란하다. 또 장외투쟁 어떤 명분이 없다. 이런 내용의 좀 연판장이 돌았고 김영환 의원께서 주도하셨습니까?
예, 저도 뭐 참여했습니다.
네, 참여를 하셨군요. 어, 지금 야당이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어, 우선은 지금 현재로서는 야당은 그 전선을 넓게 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국회를 지금 포기하는 거예요. 광화문에서 지금 단식하고 뭐 재야 시민단체도 여러 가지 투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유가족도 하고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야당이 국회를 포기하는 것은 마치 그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 때 화포를 버리고 활과 칼로만 싸우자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국회의원들이 국회를 포기하는 일은 그야말로 아주 극단적이고 예외적인 경우에만 가능한 일인데 이거는 국회의원의 직무를 포기하는 일이고요.
네.
또 우리 전체 세월호 특별법을 관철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량을 그 줄이 스스로 그 무장해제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지난해 팔월 일일 날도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과 엔엘엘이 있을 때 시청 앞에 천, 천막을 치고요.
네.
백 일째 그 투쟁을 했습니다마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 효과를 거두지를 못했습니다.
그랬죠. 네.
명분도 잃었고요.
예.
그래서 어, 이 장외투쟁이라는 것은 국, 다른 그 시민단체와 제야가 하는 장외투쟁은 당연히 뭐 그, 어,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는데 국회의원들이 장외투쟁에 몰입하는 것, 국회를 보이콧하는 것, 이거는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 우리는 지금 세월호 특별법을 관철하는 것과 함께 국회를 열어서 민생입법과 다른 현안도 처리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새누리당이 민생법안 분리 처리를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계속 민생 탐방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일단 새정치민주연합도 민생법안을 분리해서 빨리 처리를 하는데 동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민생 탐방을 좀 추석 앞두고 해야 된다. 지금 이런 말씀이잖아요.
아닙니다. 어, 그것을 분리 처리하자는 것이 아니라 세월호 특별법을 우리가 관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과 국회에서의 다른 여러 가지 역할과 민생을 그 챙기고 야당으로서 여당을 견제하는 일을 병행해야 된다.
예. 네.
그렇게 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질 수가 있고 결국은 지금 우리가 자가당착에 빠져들었습니다.
네, 국회 안에서 지금 병행 처리를 하다 보니까 세월호 특별법이 지금 걸림돌이 돼서 계속 다른 민생법안도 함께 처리가 못 되는 거죠.
아, 그렇게 에, 이제 그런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이 세월호 특별법을 통과시키지 못한 것은 그 유가족들과 충분히 합의해서 여당과 논의하는 지금 이 진행되고 있는 양자회담을 순서를 바꿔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이 국회가 열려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타결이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급하게 생각했고 순서를 잘못 정했고요.
네. 예. 네. 예. 네.
그렇게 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지 지금 윤일병 문제를 포함해서 영남의 호우 문제, 사대강 문제, 지금 산적한 그리고 이 지금 그 소위 최경환 무슨 경제 회생, 회생 대책이라는 것이죠.
부총리죠? 네네.
참 이건 어, 과거에 많이 해본 그 정책으로서 야당의 견제가 필요하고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이걸 조근조근 다루면서 세월호를 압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새정치민주연합의 어떤 지도부의 어떤 정치력이 좀 약간 미흡했다. 좀 이런 평가이신데요.
우리가 그걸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있고요.
예. 공식 사과는 안 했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어, 대표가 여러 번 했고요.
네네.
그리고 어, 이것 때문에 지금 현재 주체가 되어야 할 우리 그 새정치민주연합이 잉여 정당처럼 이거의 주체가 배제돼 가지고 협상 결과를 지켜보고 있는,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자가당착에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 하루빨리 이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대선 후보였던 문재인 의원의 단식을 둘러싸고도 여러 가지 지금 비판들이 당 내외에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문재인 의원의 단식, 이 부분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어, 충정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이었고, 또 김영호 어, 유민 아빠의 그 아주 절체절명의 생명을 앞, 그 둔 그런 단식을 중단시키기 위한 그런 고육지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천사백팔십만 표를 얻었던 대통령 후보가 광화문에 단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주는 여러 가지 영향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더군다나 우리 당에서 가장 중요한 분 가운데 한 분이신데 이분이 단식을 거기서 진행함으로써 이 저희는 사실은 지금 현재 본격적인 장외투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네. 네.
우리 당이 천막을 치거나 그런 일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런 상황인데 실제로는 장외투쟁으로 비치게 되고요. 또 당이 역시 그 박영선 대표에게 힘을 한 곳으로 모으지 못하는 시각을 분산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그 뭐 부작용이라고 할까요? 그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에, 그 문재인 후보의 단식을 단식은 에, 일단 좀 어, 자제하고 또 어, 명분을 갖고 우리 어, 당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유민 아빠를 살리기 위해서 어, 단식을 한다. 이렇게 문재인 의원이 어제 밝히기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유민 아빠가 이제 단식을 중단하면은 자신도 국회로 돌아가서 특별법을 더 잘 만드는 일에 일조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에, 그렇게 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어, 뭔가 이 다른 돌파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 문재인 우리 대통령 후보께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면담을 신청하고 그 대통령 차점자로서 좀 위상을 가지고 좀 정국을 풀어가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지금 뭐 당대표도 아니고 뭐 당, 어, 중역도 아닌데 뭐 일단 대선 후보였다고 대통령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있나요?
당연히 그럴 만한 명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지금 세월호
그러니까 단식이 아니고 대통령을 좀 면담을 직접 요청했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이죠?
요청하고 그것을 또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국민들의 그렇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던 후보이기 때문에 그런 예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지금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은요, 어, 지금 세월호 특별법 관련해서 지금 유가족과 어, 새누리당이 좀 절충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특검 추천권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새정치연합은 지금 계속 장외에서 삼자협의체 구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은 일단 그 지금 여당과 유가족이 논의하고 있는 것과 정반대로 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특검 추천권 문제를 좀 잘 다듬어서 조율안을 만들 수 있고 협상안을 만들 수 있도록 좀 새정치민주연합이 야당으로서 좀 힘을 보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삼자협의체 구성을 촉구하지 말고요.
그렇습니다. 어, 우선은 사, 삼자협의체 구성은 이제 그런 것을 하기 위한 단위로서 제, 제, 그 제기하고 있지만 지금 실질적으로는 양자회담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특별검사 추천에 있어서의 그, 어, 유족, 야당 유족의 추천권 문제는 어, 지난번에 우리가 사전 동의 그 안에서 약간 변형된 것인데 순서를 바꾼 것인데 에, 일정하게 타협이 가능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 문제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 지금 주장하고 있는 그 수사권 기소권 문제를 어느 정도 우리가 보장받을 수 있겠는가, 이 정도 선에서 타협이 될 것인데 이것이 일정하게 타협이 되면은 삼자 협의체를 통해서 어, 이것이 합의가 되고 또 입법화되는 그런 과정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양자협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안이 나오고 절충안이 나오면 마지막에 삼자 협의체를 통해서 최종 추인을 하고요.
네네.
그렇게 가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네.
에, 지금까지 새정치민주연합의 김영환 의원이었습니다.